오늘 하루를 열고 있는 당신의 안전을 내일을 맞이하는 당신의 행동을 함께 지켜가는 당신의 건강을 우리는 존중합니다. 동행의 가치를 소중히 하는 당신의 소통을. 때로는 주의를 우선하는 당신의 관심을, 마땅히 이루어져야 할 당신의 휴식을, 우리는 공감합니다. 무엇보다 빛나며 다시 없을 당신의 삶이 더욱 아름답게 피어날 수 있도록, 롯데 건설은 약속합니다. 존중과 공감의 가치로 사람을 빛내다 롯데건설.